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녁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유에프씨 있잖아요. 남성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되지만 여성분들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미국 격투기 단체 중에 유에프씨라고 있습니다. 어, 유에프씨 <laughs> 격투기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우리 리플 이야기가 여기 직접 있습니다. 갖다 붙인 게 아니고. 그래서, 어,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저도 남자이기도 하고 남자의 로망은 또 그런 막 이렇게 격투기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관심이 많고 코너 맥그리거가 저도 챔피언이 되기를 바랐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지금은 이제 돈을 이분이 돈을 얼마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리 말씀드리면 저분은 메이웨더는 아시나요? 메이웨더? <laughs> 갑자기 또 이제 스포츠 채널로 바뀐 것 같은데, 아, 플로이드 메이웨더라고 있습니다. 오십, 아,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오십육 전 무패일 겁니다. 아마 비슷할 겁니다. 혹시 틀렸다면은 좀 알려주십시오. 제 기억에는 오십육 전인 것 같은데요. 오십오 전인가 오십육 전인가 오십육 전 무패의 플로이드 메이웨더. 미국 최고, 전 세계 최고의 복서로 알려져 있죠. 코너 맥그리거는, 어, plumber, 배관공부터 시작한 아일랜드 출신의 그냥 평범한 일반인이었는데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열심히 진짜, 어, focus on one thing, 한 가지 것에만 집중해서 이렇게 세계 챔피언이 됐던, 그래서 몸값을 한껏 끌어올렸던 그런 유명한 그리고 훌륭한 저는 유에프씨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것에, 어, 집중하는 것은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 리플 투자도 마찬가지겠지만 결국 성공은 포커스거든요. 진짜 집중하는 것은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저녁 방송이니까 이야기는 최대한 안 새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말씀드릴게요. 무슨 말이냐면 하루 이십사 시간 있잖아요. 자, 여덟 시간은 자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열여섯 시간 남았습니다. 그럼 열여섯 시간 중에서, 아, 못해도 두 시간은, 두 시간 좀 심한가? 한 시간은 밥을 먹어야 됩니다. 그러면 열다섯 시간. 열다섯 시간에서 nine to five. 하루에 여덟 시간은 노동을 해야 됩니다. 맞죠? 그러면 이제 일곱 시간 남아요. 일곱 시간. 일곱 시간. 출퇴근해야 돼요. 그러면 다섯 시간 남습니다. 다섯 시간. 이 다섯 시간을 다 집중해도 인생에서 성공할까 말까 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 다섯 시간을 또 어떻게 씁니까? 대충 씁니다. 술 한잔하고, 뭐 술 한잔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네, 술 한잔하고, 뭐 연예인 걱정 한번 하고, 그죠? 술 한잔, 연예인 걱정, 그 다음에 코인키스 비판 <laughs> 어, 한마디 하고 아이디 한번 바꿔서 앞으로 한번 달아보고, 뭐 이런저런 하면 이제 한, 한 시간 남아요. 이 한 시간을 또 뭘 하면 좋은데 이것도 그냥 쇼츠 보다가 날아가고 그럴 수도 있다. 결국 집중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근데 이분은 운동만 했습니다. 운동만. 그리고 이분 저 개인적으로 어, 존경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어, 대부분 사람들은 성공하면 돈을 떼돈을 벌면 어, 뭐 제, 제가 죄송한 말은 아니지만 여자를 바꾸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초심이 사라지니까. 어, 저도 모르게 가수 이름 이야기, 가, 누구 가, 가수도 그랬잖아요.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또 그럴 수 있으니까. 근데 이분은 배관공일 때 사귀었던 여자 지금도 잘 만나고, 어, 나는 한 여자, 내가 성공하기 전에 나를 믿어줬던 이 여자에게 평생, 그래서 그 여자, 여자분은 대박 났습니다. 네. 그, 그런 것도 좀 대단하죠. 대부분은 마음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성공 진짜 그래서 그랬다. 근데 중요한 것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스토리를 말씀드렸고, 자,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이제 그 게임이 성사가 됐습니다. 메이웨더의 파이트 머니라고 하잖아요. 네, 대전하면 대전료 천백억 원, 원입니다. 메이웨더 천백억 원 벌었고요. 맥그리거는 삼백삼십팔억 원. 그러니까 십이 라운드까지 안 했을걸요, 아마. 다 했나? 아, 이것도 옛날 얘기가 칠 년 전이라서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십이 라운드라고 치면은 삼백삼십팔억 원. 일 라운드당 얼마인가요? 그죠? 뭐 십억, 이십억인가요? 이십사, 육. 한 십몇억 원 되겠네요. 그죠? 삼백, 이런 사람입니다. 예. 맥그리거의 재산이 누구, 얼마냐면요. 이억 달러. 이억 달러. 공만 세 개 더 붙여도 억, 아, 십억, 백억, 천억. 한 삼천억 원 정도 되겠네요. 우리나라 <laughs> 삼천억 원. 일개 개인의 에, 재산이 삼천억 원. 삼천억 원. 어느 정도 재산인지 아시겠죠? 삼천억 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스포츠 스타가 리플 이야기하면은, 예, 저희 코인키스 방송 전파 낭비하지 않습니다. 근데 삼천억 원이 있는, 그리고 지금은 또 위스키 사업에서 더 벌고 있어요. 플러스 알파. 됐습니까? 이제 좀 이해됐죠? 삼천억 원 플러스 알파인 사람이 I have learned from the events this week that not all blockchains are actually decentralized.
어, 이번 주에 내가 배운 게 있는데 어, 블록체인이 다 이렇게 탈중앙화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알고 있었는데 모든 블록체인이 또 그 중앙화된 게 아, 탈중앙화된 것이 아니라면서, 그러니까 탈중앙화 아니면서 탈중앙화인 척하는 어, 종목들이 많다면서 그런 뜻입니다. A lot of people are telling me that Bitcoin and Ethereum are the only truly decentralized networks. 어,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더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진짜 탈중앙화된 네트워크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탈중앙화된 네트워크는 비트코인과 이스, 이더리움 이다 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근데 근데 but the U S government are going to buy X R P, Solana and A D A, Cardano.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탈중앙화된 유일한 암호화폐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미국 정부가 리플, 솔라나, 에이다도 산다면서요? 직접 거론했어요. 산다면서요? Give me your thoughts. 당신의 생각 이야기해 주세요. 자, 어떤 생각 드십니까? 여기서 순수한 사람, 나이브한 사람, naive, 나이브한 사람, 순수한 사람은 아, 코너 맥그리너, 맥그리거가 진짜 어, 궁금한가 보구나. <laughs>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저처럼 아니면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표면적인 것을 생각하지 말고 그 위적인 걸 생각해야 된다. 전 두 가지가 딱 떠오릅니다. 첫 번째, 돈 받았구나. 돈 받, 이게 저의 개인적인 뇌피셜이니까 어떤 뭐 이렇게 또 어디서 들었냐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저의 뇌피셜입니다. 밝히고 돈 받았구나. 누구한테? 더 이상 말씀드려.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돈 받았구나. 왜냐? 맥그리거가, 여러분, 맥그리거 본인 트윗 하나만, 그 코너 맥그리거까지 갈 필요 없이 우리나라 연예인, 저는 저번에 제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어떤 걸 잘 보진 않는데 어, 뭐 이야기도 되겠죠? 홍진경 있잖아요. 홍진경. 홍진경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여성분들은 혹시 보신 분 있으십니까? 근데 이영애, 산소 같은 여자 이영애 있잖아요. 이영애가 출연했어요. 그래서 피부가 엄청 좋잖아요. 젊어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뭐 해요? 라고 하면 대부분 이야기 안 하거든요. 그냥 나 딱히 관리 안 하고 이렇게 해요. 근데 딱 어떤 제품 이름을 딱딱딱 저도 검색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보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아, 어, 대부분은 뭐 리프팅하고 뭐 필링 뭐, 뭐 그런, 그런 거 하겠지만 어, 이런 것도 있구나. 검색해볼 거 아닙니까? 이영애가 이거 해서 좋다는데 여러분은 안 사겠습니까? 여러분 산소 같은 피부로 바뀔 수 있는데 여러분은 안 사겠습니까? 아, 나라도 사보겠다. 저도 관심 생기더라고요. 그러나 그러나 저는 철저하게 검증한다. 왜냐? 아니 뜬금없이 왜 이영애한테 피부를 물어보고 또 이영애는 왜 그 제품 이야기를 해?
여러분도 그렇게 항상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충동구매도 하지 않고 이렇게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그들의 전략이겠죠. 하지만 제 눈에는 보이죠. 제 눈에는 보이죠. 그런 것처럼 그 사람들이 한번 그 인스타에 올리는데 몇 천만 원씩 받고 그러잖아요. A급 스타는요, 몇 천만 원씩 받아요. 이 제품 좋다 올리는데, 아, B급은 몇백만 원 뭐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인스타 광고를 전혀 믿, 절대 믿지 않거든요. 저는 인스타도 물건 많이 사봤어요. 많이 사봤는데 제대로 된 거는 한 백 개 사면 한 개, 거짓말이 아니고요, 진짜로. 아, 있긴 있는데 구십구 퍼센트는 다 거짓말. 예를 들어서 뭐, 뭐 김치 국물을 옷에 흘렸는데 뿌리면 짠! 뭐 그런 거 있죠. 유막 코팅 짠! <laughs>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신발 엄청 더러워졌는데 이것만 문지르면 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제발 좀 그만 속읍시다, 여러분. 예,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 혹시 그런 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네, 저도 사서 하려니까. 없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분도 그러지 않았을까? 아니, 코너 맥그리거가 왜 뜬금없이 이야기를 합니까? 전 connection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뜬금없이 또 도널드 트럼프가 이 바쁜 분이 또 직접 또 댓글을 달아요. 빼박 아니, 빼박 아닙니까? 뭐라고 했냐면 읽어봅시다. A U S crypto reserve will elevate this critical industry after years of corrupt attacks by the Biden administration. 음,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자, 전략준비자산 이야기입니다. 어, 미국 전략준비, 암호화폐 전략준비자산이 이 중요한 산업을 띄워줄 것이다. 뭐한 이후에? 아, 수년이 지난 후에. 바이든 정부는 그 게리 겐슬러 생각하면 되잖아요. 암호화폐를 탄압했잖아요. 이렇게 중요한 시장인데 이제 우리가 전략준비 자산을 할 때다. 그 무슨 의미냐면, 무슨 의미냐면 which is why my executive order on digital assets directed the Presidential Working Group to move forward on a crypto strategic reserve that includes X R P, Solana, and Cardano. 그것이 바로 내가 행정명령을 내려서 우리 암호화폐 working group 이 리플, 솔라나, 에이다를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하게끔 노력하고 있는 이유다. I will make sure the U S is the crypto capital of the world. 미국이 전 세계 암호화폐 수도가 될 것이다. We are making America great again. 다시, We are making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더욱 위대하게, 다시 위대하게. 도널드 트럼프 얼마 줬을까요?
<laughs> 저 개인적인 그런 뇌피셜이라는 거. 돈 받지 않고는 코너 맥그리거, 도널드 트럼프 <laughs> 이게 왜 나옵니까? 저는 혹시 이게 또 요즘 하도 주작이 많으니까 주작인가 싶어서 찾아봤는데 진짜 코너 맥그리거가 올린 글이더라고요. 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언급했다. 다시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것은 언젠가 말씀드린 것은 이 리플이 전략적 준비 자산, 리플이 전략적 준비 자산을 한다고 했을 때, 아, 야, 그때가 너무 오래전에 돼버려. 일본어 봐야겠네요. 그때가 아, 이, 이때였을 겁니다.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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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쭉 내려갔다가 갑자기 하루에 삼십 퍼센트 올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액션이 있어야 되는데 말만 했기 때문에 그 신선함은 오래가지 못하고, 못하고 이천사백십칠 원까지 그때 이제 중국 관세 떨어졌고, 여러분도 이렇게 일본식 차트만 보고도 스토리가 나와, 쭉 나와줘야 됩니다. 그 내러티브라고 하죠. 내러티브가 나와줘야 됩니다. 전략적 준비, 전략, 전략적 준비 자산 때문에 올라갔고, 그 다음에 중국 일대 쭉쭉 빼먹었고, 다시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 뭔가 상승 모멘텀이 부족하, 부족하니까 이제 모멘텀을 만들어야겠죠. 그게 strategic reserve, 전략적 준비 자산, 이제 액션에 들어간다. 들어가기 위한 뭔가를 준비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건 좀 의미 있는 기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또 혹시 또 코너 맥그리거가 어떤 분인지 모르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모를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되게 유명한 분이시고요. 전 세계적으로 스타입니다. 스타. 이렇게 또 글을 올렸다. 뜬금없이 <laughs> 리플에 관심을 갖게 된다. 야, 이거는 리플 투자자분들에게는 그래도 뭐, 아, 뭐 손해볼 것 없는 그런 어떤 코멘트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밌었습니까? 아, 저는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나중에 어떤 가격의 폭발로 이어질 때가 올 겁니다. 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잘하고 있어요. 아, 합법적인 선 안에서만 리플 화끈하게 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지금 아, 이번 주 삼십 일에 피씨이 발표 이런 것들만 잘 슬기롭게 이겨나고, 이겨내고, 그 다음에, 어, 경기 침체 잘 막고, 경기 침체 잘 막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를 좀 이제 가시화 시킬 수만 있다면, 네, 더 이상 바랄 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리플의 가격, 여러분께서 보실 때 가격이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뭐 어떻게 보면 좀 아쉬운 어떤 가격일 수는 있겠지만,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리고 떨어지고 서서히 올리기 위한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올리고 떨어지고 올리고 떨어지고 올리고 떨어지고 이 패턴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면서 여러분께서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채널이 만들어지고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채널은 그 다음 또 이렇게 된 채널인데 한번 breakout이 한번 나와줘야겠죠. 시원하게. 네, 그래야지 또 우리가 재밌게 또 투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지금 여러 가지로 네, 예민하신 분들이 상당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민하라고 세력들이 흔들고 있으니까요. 세력들의 어떤 지시에 따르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독자적인 투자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홉 시 반에, 아홉 시 반 전후에 라이브 방송 때 뵙겠습니다.